도깨비 금휘궁 점집 꿈해몽 무료풀이. 계곡 돌산 바위 산정상 백두산 알프스 에베레스트 꿈풀이. 서울특별시 무형문화재 삼십오 호 용한점집 금휘궁 꿈풀이 꿈해몽입니다. 깊은 산소 계곡 등에서 메아리가 들리는 꿈. 새로운 정보와 소식을 듣게 된다. 바라고 있던 소망이 달성된다. 뉴스, 희소식, 전화 등이 있다. 깊은 산중에서 신령적인 존재가 내려온 꿈. 어떤 기관의 우두머리나 협조자를 만나게 된다. 높은 돌산을 우러러보는 꿈. 계획을 뜻대로 성취할 수 있게 된다. 높은 사람을 만나 도움을 받는다. 산에서 돌을 가져오는 꿈. 안 되던 일이 잘 풀려나가며 생각하지도 않았던 횡재를 하게 된다. 산 위로부터 자신을 향해 큰 바위나 돌덩어리가 굴러 떨어지는 가업 또는 재산의 파탄 내지 돌연한 불상사 등 액화가 발생하게 된다. 돌산에서 굴러 떨어지는 돌에 맞고도 태연하게 걸어가는 학계 또는 언론계 등에서 자신의 작품에 대한 평가를 해준다. 돌산이 보이는 꿈. 미래의 밝은 희망이 선하게 보인다. 소비자의 취향에 맞는 상품을 개발하여 생산 라인에 들어간다. 새로운 사업 계획을 세워 미래에 도전한다. 높은 산봉우리에서 종소리가 메아리를 타고 들리는 꿈. 문명과 문화가 역사적으로 축적되고 문화 속에 새로운 역사의 한 장을 열게 된다. 명예, 선양, 병사, 알림, 축전, 전화 등의 기쁜 소식을 듣는다. 고릴라가 산 정상에 올라가는 꿈. 지위가 향상되고 좋은 결과를 얻게 된다. 입학, 승진, 합격, 당선, 취득, 병사 등의 길조이다. 산의 정상까지 오르는데 멀다고 느껴진 꿈. 목적한 일이 자신의 뜻대로 쉽게 이루어지지 않는다. 산꼭대기에서 혼자 연설하는 꿈. 세상을 크게 감동시킬 만한 일을 한다. 산 정상에 있던 멧돼지가 내려와 이빨로 자신의 배를 찌른 꿈. 태몽으로 아이가 장차 최고의 명예 또는 권리를 말년에 획득하게 된다. 산의 정상을 향해서 계속 올라가는 꿈. 가로놓인 장애와 난관을 극복하고 사업과 명예의 발전과 안정을 이루어 많은 사람들을 이끌거나 지도력을 발휘하게 된다. 산 정상 바위에 이름 석자가 새겨져 있는 꿈.
부귀공명하고 최고의 높은 자리까지 오르게 된다. 명예와 이름을 떨치게 된다. 산 정상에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꿈. 직장에서 변동 변화가 있고 혹은 좌천을 당하기도 한다. 나무, 풀 등을 잡고서 산 정상에 오르는 꿈. 협조자에 의해서 일이 성취된다. 산 정상에 물 없는 연못에서 사람들이 둘러 앉아 낚시를 하는 꿈. 산속에 잠복한 게릴라의 소탕 작전과 관계된 꿈이다. 산 정상 땅속에서 황금 빛이 찬란한 용 도자기를 출토하는 꿈. 선거에 출마하여 당선되고 당권과 권력을 장악하게 된다. 뜻밖의 호운을 만나 재수가 대통하고 행운의 여신까지 찾아온다. 산 위에서 누군가에게 떠밀려 떨어지거나 미끄러지는 꿈. 실패와 좌절 등의 흉험이 생기게 된다. 산 정상에서 아래에 있는 사람들을 굽어보는 꿈. 좋은 직장을 얻거나 높은 직위에 올라 많은 사람들을 거느리게 된다. 밧줄을 타고 산 정상으로 오르는 꿈. 큰 대업을 소원 성취하게 된다. 승진, 당선, 합격, 학위, 자격 취득, 성공 등이 있다. 가벼운 걸음으로 산 정상을 정복하는 꿈. 어려움을 딛고 일어나 희망찬 목적을 달성하여 승리의 계가를 올리게 된다는 것을 나타낸다. 소원 성취, 합격, 승진, 당선 등이 있다. 산 정상에서 상쾌한 기분으로 노래하는 꿈. 자신의 선전을 할 수 있거나 권세와 명예를 떨치게 된다. 자동차를 몰고 산 정상으로 올라가는 꿈. 현재 몸담고 있던 자리에서 승진하여 영예를 얻게 된다. 합격, 당선이 있다. 날아서 산 정상에 오르는 꿈. 바라고 갈구하던 멋진 꿈을 꼭 실현하게 된다. 소원 성취를 이룬다. 높은 산 정상 위에 큰 기와집이 보이는 꿈. 승진하여 중앙이나 요직으로 자리를 옮기게 된다. 입학, 당선, 합격 등의 길조이다. 백두산, 알프스, 에베레스트 등의 정상을 정복하는 꿈. 소망, 사업, 작품 등의 일로 국가 또는 사회적으로 최고의 명예를 얻는다. 배낭을 등에 지고 산 꼭대기를 향해 올라가는 꿈. 근심과 장애를 짊어지고 난관에 부딪히는 형국이어서 무리한 일에 착수 내지 불안정한 승부를 거는 등 손실 및 낭패와 연관될 위험의 징조이다. 소원, 사업, 계획한 일에 고달픈 역경이 따른다.
이상 서울특별시 무형문화재 용한점집 금휘궁 김금휘가 전해드렸습니다. 코로나로 힘든 시기입니다. 금휘궁 구독자님들과 방문자님들 힘내시고 건강하세요.